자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랜만에 술 먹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동화권이라는 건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동화권이라는 게 일정 개수가 쌓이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술 먹방 요청을 하게 되면은 원하는 메뉴를 받아서 이렇게 한 번씩 술 먹방을 하곤 합니다. 오늘이 바로 그날인데요. 아, 오늘 먹을 메뉴는 뭐냐면요, 타이거 새우와 소고기입니다. 아, 오늘 완전히 그냥 스페셜합니다. 스페셜해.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최신 기술을 사용해서 이렇게 준비가 돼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굉장하죠? 오늘의 술은 이 OB라거와 진로. 자, 일단은 새우부터 먹을 건데, 일단은 제가 이거를 칫솔로 미리 손질을 좀 해놨어요. 이렇게 좀 닦아는 놨어요. 그래서 먼저 얘를 어떻게 할 거냐, 다리를 다 잘라줍니다. 미안해, 미안해. 투수들이 너를 먹으래. 미안해. 꼬리 부분도 이렇게 동강 자르도록. 그 상태에서 여기 등 부분 있죠? 여기 등 부분이 있어요. 여기를 가위로 잘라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툭툭. 아, 미안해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주면은 살이, 여러분 살이 엄청 많아요. 살이 엄청 많아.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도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절단을 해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. 여기다 이제 뭐를 할 거냐, 여러분 또 새우구이 하면 뭡니까? 버터구이 아닙니까? 버터구이. 버터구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갈릭 버터를 이렇게 녹여왔어요, 여러분. 갈릭 버터입니다. 갈릭 버터를 녹여와서, 갈빙 버터 어떤 새끼냐? 이렇게. 와, 씨. 딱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, 아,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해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! 네. 6단. 근데 이거 언제 다 익냐 이거? 피아노 쳐달라고? 야! 새우는 부어치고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쳐줘야겠다. 당신의 새우 속에서. 와, 냄새 진짜 버터 냄새 지린다 지려 얘들아. 근데 이거 다 튀는 거, 옆으로 막 튀는 거 아니겠지?
기다리는 동안 맥주 한잔 하자 얘들아. 짠! 야, 존나 튀는데? 좆됐다. 아씨, 야, 존나 튀는데? 근데 왜 다 튀는 거 옆으로 막 튀는 거 아니겠지? 야, 얘들아! 보이냐? 와, 진짜 지렸다, 지렸어! 와! 와! 아, 여러분, 투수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 이거 그냥 먹자 그랬으면 절대 꿈도 못 꿨을 거예요. Garlic salt! Garlic salt를 소고기에 싹 뿌려주면은 너네들은 무슨 갈비 갈 도망가면은 해체쇼 들어갑니다. 오, 뭐야 이거. 여러분, 이거 다 대가리 라면 끓일게요. <laughs> 이걸로, 여러분, 이걸로 대가리 라면 끓일게요. 와! 와, 씨. 와, 뒤졌다, 얘들아. 와, 씨. 이게 다 살이야. 야, 한입 해라. 얘들아, 한입 해! 이제 소주를 한번 까볼까요? 자, 잔 들어라, 얘들아! 미성년자는 콜라 and 음료수, 성인들은 소주, 소주를 잘 못 마시는 분들은 맥주, 술을 잘 아예 못하지만 성인이다. 그럼 그냥 콜라나 사이다. 짠! 먹어! 얘들아, 왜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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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빨리 빨리 젓가락 들어, 젓가락 들어, 젓가락 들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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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해물 싫어하는 사람 여기 소고기도 있어, 소고기. 갈릭 솔트를 뿌린 소고기입니다.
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다. 짠. 좋네. 아주 좋아. 야, 매니저들 밥 사주고 싶지. 지금 근데 그게 안 돼서 어떻게 사주냐. 뭔가 풀려야 사주지. 와, 진짜 맛있다. 근데 얘들아, 이게 물론 여러분 그건 없어요. 솔직하게 가성비는 많이 떨어져요. 이거는 팩트야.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한 번에 뭔가 입안의 모든 풍미를 다 느끼고 싶다 이러면은 먹을만해. 야, 이제 먹으라니까. 젓가락 줬잖아. 야, 그럼 지금 한 220, 30명 보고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젓가락을 230개를 깔아줘야 되냐? 그럼, <laughs> 야, 그럼 젓가락만. 짠. 나 요리할 줄 아냐고? 야, 미스 정모 가면 내가 다 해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모를 못해. 이게 함부로 정모를 할 수가 없어. 코로나가 완전히 잠잠해지지 않는 이상은 정모를 할 수가 없어. 여러분, 근데 저 살쪘어요? 저번 방송보다 살쪘어요? 아, 진짜? 살쪘어? 144kg처럼 안 보이지? 얘들아, 144kg처럼 안 보이지? 니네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144처럼 보인다잖아. 야, 형 78에서 81 이렇게 왔다 갔다 할걸? 아, 근데 오늘 살찌겠네. 아니, 여러분, 저 소고기하고 새우가 있잖아요. 여기 손이 잘 안 간다니까? 걔 이것만 먹게 돼. 아씨, 우리 엄마 아빠가 따주려고 3마리 남겨놨는데 그거 다 까야 돼. <laughs>
80 치고는 날렵해 보이나 우리 나이는 배를 까봐야 암술배 공개하라.
야, 이걸 먹배 탄다고? 야, 이 귀한 걸 먹배 탄다고? <laughs> 야, 보여줄게. 야, 내가 방금 쓴 휴지인데 보여줄게. <laughs> 보여줄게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주량이요? 3병 먹으면 저 딱 안 먹어요. 3병 정도 먹고 딱, 아, 힘들다 싶으면 안 먹어요. 짠!
근데 세 병 먹으면 취하지. 야, 먹어 빨리. 야, 제사상은 이렇게 끼워 넣는 거고.
와 소고기. 저 소고기 지방 부분은 내가 보낸 돈일꾼. 역시 돈에 맛있은까 행님.
맛있어?
잠깐, 동호형이 뭐라고 한지 한번 맞춰보세요.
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?
정답을 맞추신 분에겐 어쩌라고요, 그런 거 없습니다.
냠냠.
냠냠! 어, 감사합니다. 창문, 아따, 씨. 대가리밖에 안 보여. <laughs> 야, 미스틱 대가리가 만든 대가리라면. 야, 이거 내가 지금 인스타 올릴게, 얘들아. 인스타 팔로우 안 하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, 여러분? 국물부터 먹어볼까? 와, 야, 새우탕인데? 아니, 그냥 새우탕인데? 자, 짠, 얘들아! 야, 근데 새우 대가리에 뭐 먹을 게 없냐? 형, 고기랑 라면이랑 같이 집어 먹어주세요. 김치 없으니까 심심해? 야야. 이거 엄마표 김치인데.
김치 안 덜어 먹으면 단장님한테 혼나는 거 아냐?
오! 오! 짠!